즐거웠던 8월이 끝났습니다. 제가 투자한 종목들이 분기배당이 되면서 이제는 1년에 4번씩 즐거워진 것 같습니다. 8월 달에 들어온 배당금 현황을 정리해봤습니다. 일단 8월 달에 들어왔던 배당금을 정리해보겠습니다. 6월은 10만원, 7월은 40만원 밖에 안 됐는데 8월 달에는 거의 400만원 가까이 되는 돈이 들어왔습니다. 역시 분기배당이 이래서 좋나 봅니다. 이번에 매수한 종목은 딱 한 개밖에 없어요. 원래 이번에 들어온 배당금을 바로 재투자할까 했는데 한번 조금만 더 기다려 보려고 합니다. 거기다가 VXUS를 사려고 했는데 이번에 유튜브 수익이 입금이 안 됐습니다. 도대체 월급 이상 번다는 사람들은 구독자가 몇 명이나 돼야 되는 걸까요? 8월 달에는 정말로 다양한 종목들의 배당금 알람이 떴습니다. 역시 6월하고 7월은 재미가 없었는데 이렇게 1년에 4번씩은 행복한 시기가 오고 있어요. 해외 주식으로 물론 투자를 하면은 배당 시기를 맞춰서 매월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저는 아직까지는 국내 비중이 훨씬 더 큰 상태예요. 일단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8월에 국내 주식에서만 총 340만원 정도 배당금을 받았습니다. 하나금융이 233만원, SK텔레콤이 73만원, 이어서 우리금융 17만원, 신한지주가 6만원, 다음으로 HD현대가 4만 1,000원, 삼양옵틱스 24,000원, 마지막으로 삼성전자 우선주에서 23,900원까지 받았네요. 이번에 8월 달에 배당을 주는 이 종목들의 공통점은 다 뭘까요? 여기 보이는 회사들이 전부 다 분기 배당주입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분명히 전자제품을 만드는 단순 제조사이긴 한데 몇 년 전부터 분기 배당금을 지급하고 있어요. 나머지 종목들도 삼양옵틱스를 포함해서 1년 배당률이 7% 넘어가는 고배당주입니다. 여기 보이는 주식들 국내에 몇 개 안 되는 분기 배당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최근에 하나금융지주를 ISA 계좌에서 추가하고 있어서 이거 먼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현재 ISA 계좌에서 보이는 평단가는 42,881원입니다. 올해 1년 배당금 약 238만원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일단 8월 달에 유일하게 매수한 종목이 38,700원에 15주를 샀습니다. 매수한 금액은 58만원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 58만원 어디서 났을까요? 8월 달에 ISA 계좌에서 받은 배당금 중에서 하나금융이 41만원이었고요. 우리금융이 17만원으로 총 58만원입니다. 추가로 투자한 이 금액들은 배당 재투자로 들어간 거예요. 자, 한번 배당 매직을 살펴볼게요. 평단가는 분명히 42,000원 정도라고 했었는데 작년부터 올해까지 총 3번의 배당금을 받으면서 사실상 평단가는 38,000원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눈에 보이는 수익률이 전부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배당 투자의 매력이 이런 게 아닐까요? 물론 이거야말로 정신승리이기는 합니다. 당연히 주가야 올라도 진짜 수익이 높은 거지 배당만 받으면 재미가 없는 건 사실이에요.
다음으로 우리금융지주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리금융도 올해부터 제가 추가를 하면서 ISA에서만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배당금을 받았어요. 올해 6월 달에 투자하면서 사실 사자마자 떨어졌었는데 이 영상을 찍고 있는 9월 4일 기준으로 다행히 주가가 올라가면서 현재 평단가는 마이너스 0.25%, 특별히 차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배당을 포함하면 이렇게 1.3% 수익이 나고 있어요. 고작 한 번의 배당금을 받았는데 이런 겁니다. 우리금융도 분기 배당주의니까 앞으로 1년에 4번씩은 배당을 받게 될 거예요. 이제 여기서 재밌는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만약에 배당주를 투자하고 주가가 안 오르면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서 1억 원을 투자를 하는데 고배당주라서 7.2%짜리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배당금은 계속해서 재투자할 거예요. 그런데 주가가 안 올라서 10년 동안 주가는 제자리 걸음이고요. 실적도 계속 그대로라서 배당률 상승까지 제로라고 한다면 10년 뒤에 투자 수익이 얼마가 될까요? 분명히 처음에는 1억 원의 배당금 720만 원으로 꽤 정직합니다. 그런데 10년 뒤가 되면은 갑자기 원금이 2배가 되어 있어요. 당연히 배당금도 2배가 되었습니다. 분명히 주가는 안 올랐다고 제가 말을 했는데 원금이 2배가 된 거예요. 전 이런 게 배당 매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내에서는 현재 은행 주식이나 통신주가 가장 대표적으로 주가도 안 오르고 배당만 잘 주는 회사가 아닐까 싶습니다. 다음으로 해외 주식을 볼게요. 해외 주식은 리얼티인컴이나 메인스트리트 캐피탈처럼 월배당주가 2개가 있었고요. 나머지는 전부 분기배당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제가 투자한 종목들은 또 이때 배당금을 많이 줘요. 해외 주식은 8월 달에 총 279달러를 받았습니다. 아무래도 세금을 떼고 받다 보니까 예상과는 조금 차이가 있었어요. 세전 기준으로는 462달러가 들어왔습니다. 이번에는 미국 주식 중에서 오메가 헬스케어 OHI라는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를 잠깐 해보겠습니다. 저는 21년 3월부터 투자를 했었고요. 벌써 2년 정도 되었습니다. 평단가는 34달러 정도 돼요. 배당률이 지금도 8.2%라서 1년에 들어오는 배당금이 꽤 됩니다. 그런데 이게 올해 초에 주가가 한참 떨어졌을 때만 해도 투자 수익률이 마이너스 25% 정도가 넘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어떨까요? 물론 아직까지도 평단가 기준으로는 마이너스 5.7%인데 실제로 배당을 포함하면은 플러스 8.3%가 됩니다. 주가와 배당을 포함한 투자 수익률 차이가 벌써 13%나 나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차이가 나는 이유는 제가 배당금을 꽤 많이 받았기 때문입니다. 21년에 조금씩 투자로 사면서 22년에는 배당률도 안 오르고 그대로 보유 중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3개월마다 현재 12만원 정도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리츠 주식들이 다 같이 힘든 상황인데 오히려 오르기 시작하면서 이대로만 가면은 내년 정도에는 꽤 효자 종목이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오메가 헬스케어는 미국의 헬스케어 리츠 중에 하나인데 요양원에서 임대 수익을 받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는 코로나 때문에 요양원에 들어가는 노인 인구가 줄어들면서 수익이 악화됐었고요. 최근에는 금리까지 올라가면서 주가도 떨어졌습니다. 현재 미국의 42개 주 그리고 영국까지 포함해서 43개 지역에서 요양시설을 보유하고 있고요. 총 8만 8천 명 정도를 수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 66개 운영기관에서 893개의 요양원을 보유하고 있으니까 규모 면에서도 나쁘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거기다가 미국도 우리처럼 고령화 사회로 조금씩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꾸준히 요양시설의 수요는 증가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전 사실 이것 때문에 처음에 투자를 했었어요. 얼마 전에 떨어졌을 때 좀 더 살 걸 조금 아쉽긴 합니다. 해외 주식들을 제가 특별하게 추가로 투자하지 않는다면 현재 기준으로 앞으로 1년 동안 받게 될 예상 배당금은 총 2,800달러 정도가 됩니다. 월별로 보면은 2, 5, 8, 11월에 배당금이 몰린 게 보여요. 총 462달러에서 15% 정도 세금을 떼고 나니까 이번처럼 대략 30만원 정도가 입금됩니다. 사실 원래 우선주를 하나 더 사려고 했었는데 이번에 시간이 좀 바쁘다 보니까 자꾸 밤에 못 사고 까먹어서 8월 달에 못 샀어요. 9월 달에는 꼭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배당 재투자는 제가 하더라도 당분간 해외 주식은 추가로 현금을 투입할 생각은 아직 없습니다. 일단 제가 달러를 가지고 있는 게 없고요. 현재 환율이 1,300원이 넘어가는 상황에서 굳이 지금 제가 달러로 환전한 다음에 투자하기에는 환차익이 조금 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배당 말고 환전해서 투자하는 거는 아마도 환율이 1,200원대 정도까지는 떨어지면은 그때 가서 고민을 해볼 생각입니다. 다음은 올해 누적된 월별 배당금입니다. 벌써 금액이 엄청나요. 2023년에 누적된 금액만 벌써 2,220만 원입니다. 이미 작년에 받았던 1,300만 원을 훨씬 넘겼어요. 이게 8월 달이니까 앞으로 9월에서 12월까지 4개월 동안 추가될 거를 포함을 하면 작년보다 최소 1,000만 원 이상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제가 추가로 투자한 금액은 크지가 않습니다. 아마 내년에는 배당금이 줄어들 것 같아요. 원래 내년에 받아야 할 배당금을 올해 몰아서 받기 시작을 했습니다. 바로 하나금융지주가 올해부터 분기배당으로 전환을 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서 이번에 8월 달에는 조금 재밌는 일이 있었습니다. 왼쪽에는 작년 6월 기준의 배당금이고요. 오른쪽은 올해 받은 배당금입니다. 그런데 자세히 살펴보면은 금액이 줄었어요. 이렇게만 보면 배당금이 실제로 줄어든 것 같습니다. 투자할 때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라는 거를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작년에는 반기 배당이라서 3월 달에 배당금이 없었어요.
1월 달부터 6월 달까지 누적된 모든 배당금이 800원이라는 겁니다. 올해는 어땠을까요? 이미 3월 달에 사실 600원을 또 줬습니다. 결국 올해 반기 기준으로는 한 주당 1200원의 배당금을 받게 된 거니까 작년 반기보다 50%나 인상이 된 겁니다. 9월 달에도 똑같이 600원을 준다고 하면 연말 배당금은 작년보다 또 줄어든 숫자가 될 것 같아요. 결국에 1년을 몰아서 4월에 배당받던 걸 이렇게 4번씩 나눠서 받다 보니까 올해는 왕창 받는 거고요. 내년에는 조금 줄어든 숫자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물론 제가 투자금을 늘린다면 얘기는 조금 달라지겠지만 말이죠. 그리고 원래 이번 달에 VXUS를 추가로 사고 싶었는데 사실 한 주도 못 샀습니다. 유튜브 수익이 최소 100달러가 넘어야 입금이 되는데 이번에 7월 달에 79달러였고요. 8월 달에는 83달러 정도 수익이 났어요. 저번 달에 입금된 게 한 푼도 없었습니다. 이걸 보면은 도대체 최저임금만큼 벌려면 조회수가 얼마나 되어야 할까요? 유튜브로 남들 월급만큼 번다는 분들 정말로 존경합니다. 일단 저도 최소한 일주일에 2번씩 영상을 올려볼 생각이었는데 8월 달에는 계속 일이 바쁘다 보니까 한 개씩밖에 못 올린 게 큰 것 같습니다. 다음 달 9월 달에 추가로 입금이 된다면 이번에는 VXUS 추가로 한번 매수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배당금만으로 꽤 큰 금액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배당 투자의 재미 중 하나라면 실제 수익금과 화면에 보이는 수익률이 조금 다르다는 걸 겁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올해 받은 배당금 2천만 원을 제가 재투자해서 내년에 100만 원의 추가 배당금을 받게 된다면 이 100만 원에 대한 수익률은 몇 프로가 맞을까요? 단순히 5%일까요? 아니면 이 2천만 원도 1년 전에는 없는 금액이었으니까 원금에 합쳐서 계산을 하는 게 맞을까요? 이렇게 재미없는 투자는 하루아침에 부자는 될 수 없겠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언젠가는 큰 금액이 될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파이어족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주식쇼퍼였습니다. 이번 주에도 여러분 모두 즐거운 주식 쇼핑 시간 되시길 바라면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